이래서 그 요즘 어린 친구들이 이런 인성, 이런 도덕, 이런 공부를 좀 더 해야 됩니다, 여러분. 왜냐면은 형이 지금 한 20분 전부터 나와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동생은 아직 안 오고 있습니다. 오늘 촬영을 같이 해야 될 동생이 안 오고 있어요. 요즘 애들 지금 이제 옆에 지금 걸어오고 봐.
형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지금 걸어오고 있는데, 야, 앉아봐.
왔어요.
왜 늦은 거야? 이유가 뭐야?
좀 어디 급했어요.
아, 뭐 화장실 급했던 거야, 뭐야?
네, 화장실 급해갖고 화장실 갔다 오느라고.
화장실을 20분 동안이나 형들을 기다리게 하고 말이야. 야, 우리 어렸을 때는 진짜 안 그랬다. 지금 카메라 들고 있는 다 내 나이 때 감독님들은 안 그랬다, 진짜. 형들 미팅이 딱 한 10시에 만난다 그러면 한 9시 반까지 나와가지고 미리 동선을 파악하고 뭘 해야 될지 다 라인 짜고 있었는데,
근데 왜 저희는 오늘 두 명밖에 없는 거예요? 저번에 분명히 4명이었는데 압축된 건가요?
누가 이 멘트를 시켰니?
아니요, 아니 시킨 건 아닌데.
야, 무슨 연기하듯이. 근데 왜 오늘은 두 명이 하는 거야?
근데 왜 저희는 오늘 두 명밖에 없는 거예요? 저번에 분명히 4명이었는데 압축된 건가요? <laughs> 어색해서. 아니 왜냐면 4명이었다가 2명 되니까 이제 혹시 두 분 잘리신 건가?
아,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저기 우리 첫 촬영 때 이야기했을 거야. 이게 too much라고. 촬영팀도 많고 사람 좀 줄이자고.
아, 그 진짜 줄이신 거예요?
그 이제 받아들여진 거지. 솔직히 기욱이는 좀 아쉽지만 재필이는 사자성어로 무용지물이야.
아, 근데 저는 형 그래도 구해주셨네요.
그럼 메이커잖아.
아, <laughs> 감사해요.
형이 또 너는 또 챙기지 않니?
아, 감사해요.
X동생이라고 하지. 어? X동생. 아, 이거 뭐 세대 차이 난다, 이거. X동생. BF.
BF, BF.
베프.
베프.
그게 아니라 우리는 새로 할 일이 있어. 이 중고차를 팔려면 뭘 해야 돼?
중고차 팔려면? 영업.
우리는 야, 그동안 우리가 알선만 해야 하잖아.
네.
이제는 우리도 우리만의 차가 있어야 된다고.
아, 매입할 차가? 아,
차를 매입을 해서 가지고 있다가 이걸 팔아야 돼.
그렇죠, 그렇죠.
저렴한 가격에, 좋은 가격에 좋은 차를 우리가 팔아야 된다고. 우리는 앞으로 그걸 맡을 거야.
아, 이건 조금 더 고급화된 프로젝트?
훨씬 퀄리티가 높지. 벌써 뭐 출연진 자체가 한민관, 서주원.
아.
벌써 비주얼적으로도 이 시청하시는 분들이 볼만하잖아. 기욱이, 유재필이. 누가 보니? 그 둘을. 조합도 안 맞아요. 누가 봐?
<laughs> 아, 그건 아니고, <laughs> 그건 아니고.
어? 유재필. 걔는 그냥 명패만 개그맨이지 일반인이야.
아.
어? 일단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온 이유는 우리가 오늘은 처음으로 자동차를 매입을 할 거야.
차종은? 혹시 이미 선물하셨어요?
가서 보면 알지.
아, 네네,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고고차차차에서 딜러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네.
딜러 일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막히는 부분도 많고 어려운 부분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배워야겠다 생각을 해서 진짜 괜찮은 딜러분들을 찾아가서 좀 배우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그러는데, 그래서 진짜 괜찮은 딜러를 찾다 찾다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가 어디죠?
그렇습니다. 여기가 바로 인천 주안에 위치한 매매 단지예요.
그렇습니다. 인천 주안까지 저희가 와서 여기 진짜 괜찮은 딜러가 있다고 찾아왔는데 어떤 딜러길래 우리가 여기까지 찾아왔을까요?
네. 네. 이분이요, 굉장한 능력자세요.
왜요?
직업이 한 세네 가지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 딜러뿐만 아니라 다른 일도 하고 있다고요?
네. 그럼요.
오.
얼마나 대단한 분이길래 이렇게 일을 많이 하시는지 가서 한번 물어볼까요?
오. 누군데요?
이곳 매매단지에 아침부터 분주히 움직이는 딜러가 있습니다. 판매할 차량을 꼼꼼히 살펴보며 하루를 시작하는 오늘의 주인공, 정회원 딜러입니다.
제가 정말 정직하고 괜찮은 딜러를 찾기 위해서 저희가 인천 주안에 있는 매매상사에 저희가 와봤는데 정말 괜찮다는 평이 많아서 저희가 찾아왔습니다.
네.
예, 누구신지 우리 주영 씨가 좀 소개를 좀, 예, 잠깐 해주세요.
네, 소개를 좀. 제가요.
누군지.
자, 이분은 일단 이 주안 매매 단지에서 얼굴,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딜러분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어쩐지 까무잡잡한 게,
네. <laughs> 우리 고고차차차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인천 주안매매단지에서 강인모터스에서 일하고 있는 정혜원 딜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잘생겼는데 이거 코 하신 거예요?
아니요, 제 원래 겁니다.
잘생겼네.
우리
잘생겼습니다. 아, 뭐 사실 뭐 잘생긴 사람들이 뭐 이렇게 믿음직스럽지는 않아요. 사실 솔직히 내 입장에서는. 예. 그렇게 뭐 믿음이 가거나 뭐 정이 가거나 그렇진 않아요.
아, 그래요?
근데 굉장히 뭐랄까 약간 까무잡잡한 게, 아, 뭐랄까 약간 야외 활동 많이 한 것 같고, 예.
네.
아니, 우리 이색 직업을 갖고 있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찾아왔어요.
네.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제가 여기서 중고차 일도 하지만,
네.
아, 다른 일을 해요?
지금 다른 일도 하고 있어요.
아, 무슨 일이에요?
시골에서 그 부모님이 농사를 짓고 계시는데, 그 농사철이
예.
어.
되면 제가 요 기간에는 부모님 일을 도와드리러 시골에를 내려가요.
야, 신기하네요. 이렇게 중고차 일을 하면서 <laughs> 농사까지 짓는 분 또 처음 보네요. 어쩐지 피부가 까무잡잡하더라고.
네.
네, 요 며칠 가을이라서 벼 수확하고 있습니다.
아, 벼 수확.
네.
제대로네요. 예. 수확이라는 단어를 쓰니까.
그럼 그 쌀 판매도 하나요?
집에서 부모님이 쌀을 찌시면 제가 판매도 좀 도와드리는
네.
아, 그래요?
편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온다는 소식에 뭐 구황작물 같은 거 뭐 준비된 거 없습니까?
어우.
예?
고구마 준비해놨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다행이네요. 예. 이제 제가 준비했어요. 예.
구황작물이라는 단어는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구황작물이요?
네.
저도 시골에서 왔어요. <laughs>
아니, 네네.
또 제가 이 외에 또 직업이 또 따로 있어서, 네.
또 있어요? 직업 많네.
몇 개이신 거예요, 직업이? 그러면 세 번째 잡은 뭔데요?
아, 네.
제가 자동차도 판매하고 있지만,
네.
네.
혹시 자동차 경주 아시나요?
모터스포츠?
예,
네. 아!
알죠, 알죠.
모터스포츠에서
레이싱을 하시는구나.
남자 모델을 <laughs> 없고 제가 그
어머!
오,
카레이서로도 활동하고 있거든요.
진짜로요?
네, 될 것
카레이서?
아, 취미생활로 하시는구나, 취미생활로.
같아요. 취미생활은 절대 아니에요.
그러면요.
그러니까 프로 선수이신 거죠?
한강? 예,
아, 진짜로?
아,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그럼?
네. 저는 2009년도부터 시작했어요.
오래됐네.
네.
아, 그러면 오래되셨네요.
2009년. 그럼 어디 뭐 소속이거나.
네네, 사장님.
어머,
예, 신형
어?
뭐 하세요?
S600.
어, 형!
예, 1200이요.
한민관 선수?
예.
민관이 형!
신형 S600 1200.
민관이 형! 아, 형 S6 안 타잖아요. 무슨 소리.
당연히 실매물이죠. 예, 일단 오셔서 차량을 보시고 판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
네.
민관이 형 여기 웬일이에요?
예?
오늘 못 온다며?
저는 이제 투잡으로, 예, 또 딜러 하고 있거든요.
예.
아니, 혹시 아는 분이세요?
<laughs> 아, 제가 오늘 원래 촬영이 없는 날인데,
예.
네.
오늘 이 자리에 온 이유가 뭐냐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저랑 되게 오래됐어요.
예. 아, 아는 사람이에요?
또 이 친구가 딜러이기도 하고, 농부이기도 하고, 그리고 레이서이기도 하고.
예. 참 신기한 직업 많이 가져 있네.
자, 이 친구는 저랑 레이싱을 한 7년 정도?
예. 오.
이제 같이 했다고 보시면, 예.
같이 오래 하셨구나.
되게 또 실력도 좋아요.
그래요?
실력도 좋고, 아, 우승하죠.
막 우승하고 그럽니까? 진짜?
아, 올해에는 이제 그 스토커 클래스라는 이제 그 우리나라 최고의 배기량 클래스.
예. 예.
거기서 우승도 하고,
진짜로?
이야, 잘하시는
예, 우승도 하고 실력이.
오, 나는 레이싱 한다길래.
분이네요.
아이고, 야, 깝친다. 난 이런 생각했거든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예.
많은 분들이 레이싱 한다 그러면 그 아마추어 레이싱에서 이제 즐기는 쪽으로만 생각하시는데, 여기는 이제 같이 경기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이제 누가 있냐면 일본 드라이버가 일단 뭐 벌써 3명이 있어요.
예, 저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 일본 드라이버요?
일본에서 온 드라이버인데 한 명은 이데유지 선수라고 전 F1 선수.
어머.
오,
F1에서 경기를 전 세계에서 top class들만 모인다는 그 F1에서 경기를 하는 선수가 우리나라에서 같은 경기를 뛰고 있어요.
F1이면은, 야, 진짜 대단하네요. 여기서 지금 중고차 일을 하면서 레이싱을 하면은 사실 이 겸업을 하기가 되게 힘들 것 같은데 굉장히 바쁘시겠어요.
그러게요.
카레이서를 하다 보니까 차에 대해서 좀 많이 알까 싶어갖고 고객님들이 많이 문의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
예.
아, 믿음이 좀 가네.
네.
알까 싶다 이런 표현보다 잘 압니다. 저를 찾아와 주세요.
네.
이렇게 한번 어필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금 카레이서 활동도 하고 있고요.
네.
차에 대해서 다른 분들보다 많이 알고 있으니까 뭐 차량을 시운전이나 그런 면에서는 남들보다 확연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서 좀 믿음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오. 네.
이런 중고차 판매할 때 소비자로서 가장 많이 이렇게 심어줘야 될 게 신뢰거든요.
신뢰죠. 특히나 중고차는 더 그래.
믿음, 이런 게 필요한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하면 나와요.
예. 네, 나와요?
이런 허위 매물 이런 거 할 수가 없는 거지.
본인 이름이 나와버리니까.
이름이 나오면은 뭐 어쩔 수가 아니, 내 이름을 걸고 장사를 하는데 뭐 잠수 탄다 해서 이 사람이 뭐 이미지나 뭐 사진이라든 이런 게 안 나올 수가 없거든. 검색하면 나오니까.
여기 와서 보니까 KB 차차차의 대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는 단지 같아요.
네, 맞습니다.
맞죠?
네.
그러면 우리 정혜원 딜러도 KB차차차 회원 딜러이신가요?
그죠. 등록이 되어 있는 딜러입니다, 저도.
어?
KB 차차차에?
아, 바쁘시네요.
뭐 있어요?
여자친구야?
아, 차문인데 이따가 받아도 됐어요. 네.
차문이.
야, 차문인데.
아. 근데 이 친구가 실제로 이거는 중고차 딜러를 하다 보니까 경기장에서도 이게 전화를 많이 받아요.
네. 그래요? 경기하다가요?
결승 들어가기 바로 진짜 빨리 차를 타야 되는데, 예! 몇 년씩이에요? 아, 지금 있어요. 어서 팀 감독님이랑 막, 야, 혜연아, 빨리 차 타, 빨리 차 타.
야, 이거 재밌다.
아, 잠시만요, 차 좀 팔고요. 이런 경우도 있었다니까. 그리고 그 레이싱 하다 보니까 후원자분들이 계시잖아.
네.
후원자, 정말 거금을 들여서 차를 태우는 건데, 후원자분이 앞에 있어도 같이 밥 먹다가도, 여보세요?
아, 레이서니까. 어머나.
예! 17년식이요, 아우디!
야.
있어요! 이런 친구거든.
야, 직업은 많은.
자, 이거야. 이게 이제 그 KB차차차 경매 사이트. 아, 경매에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이게 이제 오늘 경매 가능한 차가 133대네.
아, 네.
일단 쭉 내려봐. 내려보는데 주원이 너가 아직 차에 대해서 이런 중고차를 잘 모르잖아. 형이 소개를 해줄게. 이런 경매에서 어떤 차를 고르느냐. 누가 봐도 아, 이거는 많이 안 탔다. 차량 상태가 좋다. 어? 차가 오래됐어도 상관이 없어. 차는 나온 출시된 지 오래됐어도 키로수라든지 관리 상태, 사고 유무, 어? 무슨 교환 이력 이런 게 좋은 차들을 우리가 선택을 해야 한다는 거지. 일단 보자. 아,
형 뭐 좋아하세요? 무슨, 어떤,
요즘은 추세가 어떤 추세냐면 형이 또 캠핑을 하지 않니? 아, 캠핑도 하고 내가 탈 차는 아니지만 요즘 추세가 약간 좀 가족적인 분위기, 이런 집에서도 이런 가족적인 분위기, 가족과 여행 가는 분위기가 형성이 돼 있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가족이 탈 수 있는 이런 거 모하비도 나쁘지 않아. 꼭 카니발만 가족이 탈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거 모하비, 스타렉스 이런 차들이 또 요즘 인기가 좀 있다고.
형 13,500km짜리 모하비 하나 있어요.
2015년 7월식 13,500.
근데, 키로수는 적네요.
이거는 정말 출퇴근만 한 거야.
음, 네.
회사가 집 옆이야. 출퇴근만. 그리고 명절 때 고향 한번 갔다 오고 벌초하러 갔다 오고 이런 키로수가 이제 13,700. 아, 쭉 봐봐, 쭉 봐봐. 쭉 봐봐. 이게 지금 133대가 이거 다 보려면은 이거 하루 걸려.
하루 걸리겠다, 하루. 네.
좀 자세히 보려면.
딱 마음에 드는 게 아직 없어요, 근데.
벤츠 한번 보자.
벤츠요?
2350 쿠페. 어? 11년형인데 7만이면 얼마 안 탄 거 아닌가?
그렇긴 한데, 5만 킬로 넘어가는 거는 부품 교환 주기가 넘어가는 거라서 좀
클릭해봐. 이게 부품 같은 거 이런 게 다 교환될 수도 있잖아.
이거예요. 차량 정보조회?
차량 정보.
사고 이력 조회랑 차량 정보 조회가 또 따로 되는구나. 네, 여기 있는데
왜냐면 이런 게 또 요즘 그 젊은 친구들한테 되게 인기가 많거든. 이런 쿠페 차량, 이 쿠페, 이런 거 젊은 친구들한테 인기 많아요. 사고 이력 봐봐, 한번 사고 이력.
사고 이력? 있을 것 같아.
없네.
아, 없어요.
그러니까 주인만 3번 바뀐 거야.
네, 네, 그렇네요.
그지? 없지?
네, 없어요.
난 이 정도 차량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
뭐야? 났었네.
근데 여기 왜, 예, 나왔었어요.
보험금이 총
부품값이 510만 원 정도 소요.
510만 원이면 뭐 어디.
뒷범퍼 정도 될까요? 앞범퍼나 도장에 130만 원 들어간 거 보니까
나는 차 사고 나본 적이 없어. 경기장에서 빼고는.
전 많이 내봐서.
이 정도 공이면 어느 정도니?
그러니까 앞범퍼 이제 박살 나면서 앞범퍼 안에 있는 그 부품까지 좀 합하면 부품값이 한 510만 원 나올 것 같아요.
아, 범퍼 그 정도만 해도 엔진까지 밀고 들어갔으면 장난 아니었겠네.
네네, 네네. 아, 그거면 훨씬 많이 들 것 같아요.
아, 그래? 뭐 가벼운 그냥 뭐 접촉사고로 해야 되나?
네.
이 정도면 접촉사고지.
네네.
레이싱에서는 뭐 이 정도면 뭐 웃으면서 나오지.
그냥 우린 기스죠. 기스.
아하! 웃으면서 이 정도면 오케이.
기스, 기스.
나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도 뭐 사고 수리도 깔끔하게 돼 있을 것 같고.
다른 거 한번 봐도 돼요?
봐도 돼요. 다른 거 본다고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이 차가 마음에 안 드나 보구나.
아니, 사고 이력이 하나가 있어서 조금 찝찝해서.
우리가 최대한 저기 차를 좀 많이 매입을 해야 돼. 너무 고가만 하지 말고.
너무, 그쵸, 고가만 있으면 또 이제 나가는 게 힘들 수도 있으니까.
잠깐만. 이거 봐봐.
어디요? 이거요?
그랜저 IG. 아, 난 저거 사고 싶었거든, 그랜저. 근데 와이프가 자꾸 스팅어 사고.
이게 신형이죠? 이번에, 예.
신형이야, 신형. 이거 되게 좋아. 그랜저는 정말 그랜저만큼의 그 메리트가 있어.
이거 괜찮아요. 이거는 6,000km.
6,000km면 거의 신차야.
진짜 신차.
그냥 이제 막 길들이기 끝난 차야.
예.
엔진오일만 갈고 한 3, 4년은 그냥 타면 돼.
사고 이력 한번 볼게요. 아니, 이렇게 한 번에 딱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참 보기가 편리하게 돼 있다. 차량,
차량 번호 변경은 왜 했지?
뭐 이제 주인 바뀌면서 아, 나는 좀 찝찝하다. 그럼 보통 번호를 바꾸고 타죠.
아, 번호 바꿀 수가 있어?
네. 그 이제 소유자가 바뀌면 한 번 딱 바꿀 수 있어요.
아. 근데 뭐 이런 것도 써놔? 이런 것까지 세밀하게. 보험 이력은 없네.
네, 또 내려보면 있을 수도 있어요. 없다.
없네. 깨끗한 차네.
네, 깨끗한 차네요.
이 정도면 거의 신차야. 난 이런 차를 나는 원해.
저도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록 중고차를 사지만 고객이 받았을 때 신차 같은 느낌.
신차 같은 중고차.
난 이런 차를 또 좋아하거든. 요거 입찰 한번 하면 될 것 같아.
아, 또 고가 하나 있네요.
야, 이렇게 정리가 다 돼 있으니까 얼마나 보기가 편해. 이게 우리가 이렇게 깨끗하게 지금까지 했기 때문에 이 사이트를 볼 수 있는 거야. 이거 아무나 보는 게 아니야. 어?
깨끗하게 한 거 맞죠?
우리만 볼 수 있는 거야, 우리만. 전국에 있는 정말 깨끗하게 영업하시는 분들, 뭐 허위매물 한 번 없이 사고 없이 이렇게 좀 매너로서 승부하시는 분들, 정말 정성을 다해서 중고차를 판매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만 이 KB차차차에서 뽑아서 선별을 해서 이 사이트를 볼 수 있는 거거든.
형 아이디예요? 아니죠? <laughs> 아니죠?
내 이름값이지.
<laughs>
나 때문에 다 보는 거야. 쭉쭉 올려봐.
뭐 기아 어디요?
야, 카니발이다. 봐봐봐. 카니발.
아, 그러면 저기 대형에
대형. 한 대 있네.
한 대 있어요. 네.
옵션 좋은데, 디젤 노블레스면은 최고걸, 아마 이게.
36,000km? 저 36,000km 트럭 나쁘진 네.
나쁘지 않은데? 이야.
없네요.
뭐 사고 이력도 없고. 근데 이게 이제 문제는 이제 색상이거든. 이게 지금 쥐색이야.
블랙 아니에요?
쥐색이야, 쥐색.
아, 그렇네. 저는 개인적으로 white or black입니다.
나도 그런 스타일인데, 이게 일단 뭐 쥐색을 떠나서 이게 지금 차가 지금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돼가지고 나왔단 말이야. 카니발이 신형이.
이름이 뭐였죠? All New 카니발 말고 더 뉴 카니발. 더 뉴 카니발.
그것 때문에 이 차가 우리가 좀 이 차를 좀 낮게 받아야 돼. 그 차가 나오면서 저 가격 조금 더.
또 개인적으로 선호하시는 차량 있으세요? 한번 직접 그냥 선택해서 한번 확인해
요즘 핫한 차들 G70 이런 거 봐봐. G70.
지금 중형이죠? 중형에
우리나라 레이싱 바닥에서 이 친구가 약간 좀 블루칩 같은 경우예요.
아, 그래요?
요즘 되게 핫한 친구.
오.
핫한 친구가 딜러를 하고 있고 농사를 짓고 있고, 그 F1 타다 온 이대유지, 야나기다 마사타카, 타카유키 아오키 이런 선수들이 이 친구의 페북을 보고 레이싱 그만둘 뻔했어요.
오. 왜요?
왜요?
아니 고구마 캐다가 왔는데 1등을 하고 이러니까, 아니 자기들은 죽어라 차만 타는데도 1등을 못 하는데, 아니 고구마 캐다가 중고차 팔다가 와가지고 1등 해버리니까.
어. 좀 짜증나죠?